슬슬 가볼까?
거리요.
저렇게 한다고?
도.
애교로 봐주세요.
개.
저걸 저렇게 잡힌다고?
화난 거 아니죠?
도.
와, 벌써 도착했네요.
누가 저렇게 한 거야? <laughs> 몽자가 그런 거야?
유치요. 거리요.
괜찮습니다. 다음부터 몽자님하고 절대 편 안 먹으면 되죠. <laughs> 괜찮아, 쿨하신 분이. <laughs> 괜찮아요. 제가 동생 아이디까지 빌려서 외국에서 겨우 접속했는데, 괜찮아요. 뭐 그럴 수도 있죠.
백도.
지금 멀미가 나고 지금 속이 울렁거리고 토할 것 같지만 괜찮아요.
슬슬 가볼까?
뭐 계속 몽자님하고 편 하라는 법은 없잖아요.
미션
괜찮아요.
개.
저는 진짜 괜찮아요.
아우, 좋아.
거리요.